2024년 갑진년의 11월 달 띠별 운세입니다. 자, 11월 달 띠별 운세 중에서 이번에는 쥐띠인데요. 쥐띠이신 분들은 이번 11월 달이 굉장히 감정적으로 좀 힘드신 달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뭔가 주변에 큰 일이 없더라도 그냥 내가 혼자 이것저것 생각을 하시면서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혼자 내 마음속에 내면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좋은 쪽으로 뭔가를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결론을 짓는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좀 안 좋은 쪽으로 결론을 짓다 보니까 내 마음이 너무 많이 힘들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게 다 안 좋은 거야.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되겠지? 이것도 안 좋은 거야. 그러면서 괜히 혼자 근심 걱정으로 내 심리 상태가 불안정하고 되고 잠도 자질 못하고 먹는 것도 시원찮아지면서 건강수까지 별로 좋지 않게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생기지 않아, 그러니까 안 생긴 일도 내가 먼저 생각을 하면서 결론을 내 스스로 이렇게 지면서 그거를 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게 되시면 11월 달은 나한테는 굉장히 많이 안 좋은 달이 될 거예요. 왜? 쥐띠이신 분들은 또 삼재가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의 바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좀 줄이세요. 그러시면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좀 생각을 쉬면서 내 몸과 마음도 조금 이렇게 쉬어가는 달로 되셔야지, 그렇지 않으시면 너무 힘든 달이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소띠예요. 소띠이신 분들은 이번 11월 달이 조금 슬픈 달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 험담을 남한테 돌아 돌아 듣게 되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들어도 솔직히 속상하고 너무 힘든데 그 험담이라는 걸 돌고 돌아서 소문으로 내 얘기를 내가 이렇게 듣다 보면 그게 굉장히 많이 힘든 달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바로 얘기하는 것과 건너 건너 얘기하면서 이게 커지면서 소문이 조금 변질되고 뭔가 이렇게 했던 얘기들을 듣게 되면 그거를 또 해명을 해야 되고 또 누구가 얘기를 했냐 또 누구한테 전달했냐 이것까지 다 따지게 되는 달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괜시리 내 주변 사람들과 별로 관계가 좋지 않은 그런 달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또 반면에 오히려 그거를 잘 해결해놓고 나면 내가 조금 좋은 이미지로 11월 하반기에는 좋은 이미지로 이렇게 바뀌는 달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과정이 힘든 거지 결과가 좋지 않지는 않아요. 좋은 결과로 남으니까 내가 그냥 미리 사전에 예방하기에 내가 남들 험담도 하지 않을 뿐더러 그냥 사소한 말이라도 조금 아니한 말이라든가 혹은 오해가 될 수 있는 말들은 그냥 안 하시고, 내가 뭔가를 알고 있어도 남들한테 얘기를 하지 않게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 내 소문이 좋지 않게 퍼지지 않을 거고, 이 퍼지는 소문들 또한 정말 별것도 아닌 거예요. 사소로운 거. 그런 나의 사소로운 행동 때문에 소문이 퍼졌던 거를 내가 뒤로 나중에 듣게 되는 그런 달이니까, 그냥 미리 사전에 조심히 내가 사람들을 상대를 하다 보면 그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혹시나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내가 잘 대처를 하고 헤쳐나가면 그로 인해서 내가 오히려 이미지가 더 바뀌게, 좋게 바뀌는 달이기도 하니까 너무 슬프다고 울지만 마시고 이렇게 현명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어요.